이게 소금쟁이가 있어요. 안 보이죠? 소금쟁이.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지금 구름이 하늘과 이렇게 맞닿아 가지고 안 보여요. 근데 이거 소금쟁이에요. 소금쟁이는 우리 어렸을 때 많았잖아요. 또랑에도 쉽게 이야기하면은 개천에는 너무너무 많았고 지금 볼 수가 없어요. 여기 있네요. 소금쟁이. 허허허. 얘들이 엄청 많네. 낚시 왔는데요. 고기는 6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 근데 너무 좋지 않습니까? 환경이? 밤에 짱어를 잡아가지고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요. 하하. 너무 경치가 좋아서 한번 올려봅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리 477번지 1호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 보면은 도시가 형성되어 있어요. 근데 이 방향성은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아. 이게 쉽지가 않는 지역 같은데, 저기 노란 건물 있는 게 중학교인 것 같고, 학교고, 그 학교 앞에 땅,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해당화 꽃입니다. 해당화 씨앗.
이곳은요, 서울 한강이 아니고 오른쪽은 안산시, 왼쪽은 화성시입니다. 네. 자전거 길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잘 돼 있죠? 여기 어딘지 아시죠? 지난번에 여기 보여드렸죠? 네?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걸어갑니다. 이게 데크로 다 돼 있어 가지고요. 갈대 위를 아주 걷기도 좋고 공기도 좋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기분이 너무 많이 좋습니다. <laughs> 저기가 수련꽃이 있었는데 여기가 아닌가? 긴 것도 같은데 전번에 봤을 때 어우 긴 것 같은데 수련꽃이 많이 피었었는데. 아, 갈대가 살랑살랑 살랑살랑. 아, 수련꽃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오, 저거 물새가 고기를 잡아먹으려고 또 있네요. 오, 여기 아니었나 보다. 여기가 아니었네. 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꽃이 안 보여요. 꽃이 안 보여. 아, 지난번에 하얗게 보였는데 꽃이 안 보입니다. 때렸다. 지난번에 그 자리를 또 왔습니다. 이제는 물이 안 넘치네요. 물새들만이 어떻게 먹이를 좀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또 가네. 아, 오, 갈대. 올 가을에 갈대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한번 가을 되면 멋있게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도 높고 사람도 없어요. 소나무 살랑살랑 합니다.
수양버들 춤추는 길에 새색시 시집가네. 아우, 수양버들이 너무 멋있습니다. 혼자 보기 아까워서 바람에 살랑살랑.
오케이.
자, 사랑하는 우리 허리수 단장님 노래 당신은 죄 없어요.
당신은 죄 없어요. 사랑이 돌아섰지. 아무런 나쁨도 생각하지 말아요. 당신이 떠난다고 가슴 아파하지 말아요. 세월이 흐르면 떨어지는 유산처럼 허무한 사랑의 뿐 당신 죄 없어요. 사랑이 돌아섰지. 당신 죄 없어요. 운명의 장난이지. 아무런 상처도 생각하지 말아요.
당신이 떠난다고 가슴 아파하지 말아요. 바람에 떨어져 흩날리는 낙엽처럼 허무한 추억일 뿐 당신은 죄 없어요. 운명의 장난이지. 사랑이 돌아섰지.